그리고 개성 있는 거 많잖아, 니네.
또 만나, 또 만났다.
어, 또, 또 만났다. 내가 또 만났다.
<laughs>
<laughs> 또 만났다.
또 졌네, 니네. 또 졌네, 니네.
아이. 아, 잠만.
네?
어, 어 잠만
얘네 사이.
Hi.
우리 어 우리 메르
얘들아, 평소에 안 해본 거 해. 안녕하세요.
어 나 메, 메르시 원챔이시네.
Hi hi. 아, 메르시 드릴까요?
<laughs> 개웃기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 다 다예요 힐러는.
아, 또 만났네. 아.
아, 골 때리네, 이거.
<laughs> 야, 쟤, 쟤네 존나 못하는.
야, 그러면 팔아 해드릴까요? 메르시 원팀인데 루시오 할래? 이렇게, 이렇게 해볼래?
아니야, 아니야. 수비 파, 수비 파라트래.
아니, 저 루, 저, 저 루시오도 가능해요.
아, 수비구나. 아, 수비 몰랐어.
아, 루시오 가능해요?
네, 루시오 할까요?
어.
역돌진 할래?
<laughs> 루시오 원챔인데.
<laughs> 나 루시오 원챔인데.
골 때리네.
아, 그럼 그냥 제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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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를 해볼까요?
아니 아니 이 계정은 다해요. 이 계정 이 계정은 다 이 계정은 다해요.
오케이, 오케이. 뭐야?
아니야, 심해 빼, 심해 아님.
노심해 노심해.
이분 형.
심해, 심해는 좀 그런데.
그 윈스턴 그런 거 참 좋던데, 윈스턴.
윈선은, 윈, 윈선의 윈선.
와일드 세븐님.
아, 아, 이렇게 조합을 망쳐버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그럼 내가 그냥 심해 넣는 조합으로 가자고. 아나 원이래. 아, 아 잠깐만. 와, 좆됐네.
아 잠만 아 잠깐. 좆됐네.
아니, 윈선 픽하다가 왜 시...
와, 저 새끼 제대로 맹, 맹점을 찔러서 트롤하는데? <laughs>
그러게. 그냥 윈스턴 쓰는 게 어때요?
윈스턴. <laughs> 야, 근데 원일 안 돼.
심해 딜로 심해 딜 치자.
그냥 솜브라 넣을까? 아, 솜브라 넣을게. 내가 솜브라 넣을게. 기다려봐. 플레이님 솜브라 할래?
시- 심해 딜로 쳐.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내가 쏠,
안돼 안돼 늦었어. 지금 가야돼 지금 가야돼 지금 가야돼.
솜브라 해야 돼.
가야돼, 빨리 가야돼.
아,
원일이 안 돼.
빨리 간대.
일단, 일단 해봐요. 일단 해봐요.
가야돼.
무슨 삼지원가야.
아,
제가 시르시 할게요,
아,
아니야
시르시.
이럴 거면 투탱 해야 돼.
심해 딜로 쳐 심해 딜로 쳐.
솜브라, 아, 제 딜러로 넣고 그냥 시메트라.
빨리.
시메님 죽지만 마요.
잘하다가 왜 저걸 바꾸냐, 쟤는. 이해가 안 돼.
야, 윈스턴 나왔다.
지능적이야.
윈스턴 나왔다.
어?
윈스턴 맥크리, 윈스턴 맥크리 겐지, 윈스턴 맥크리 겐지 디바.
지능적이야 지능적.
겐지 필.
컷.
뭐야?
디바 제가 못 잡았다. 우리 힐러 쪽에 디바. 이거 송 하나만 잡지 마.
디바 보는 중, 디바 보는 중.
이거 송 하나 잡지 마 잡지 마 잡지 마 잡지 마 잡지 마 잡지 마.
컷, 컷, 컷. 잡지마, 잡지마!
아 잡아새끼네 새끼.
여기 큰일백방에 맥크리, 맥크리.
어디?
큰일백방 여기 와와, 여기 와.
어디 어디?
맥크리 여기 성광 날린다, 빵이야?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아.
어, 뭐야? 갑자기 이백오십 재빙됐어.
맥크리야, 안녕.
<laughs>
<laughs>
와, 타이밍 진짜 맥크리 피 조금 남았는데 이백오십 나오네.
계단 이 층 가는 계단 겐지. 아 나 진짜 윈디가 정말 싫어 나는.
야, 나쎄, 너 혼자야. 상훈아, 혼자야.
안 죽어, 안 죽어.
우리 아나 힐 한번요.
겐지 궁원, 겐지 궁 구십 퍼센트?
저 아나 궁 없음. 아나 궁 사십 퍼센트. 맥크리 돌았어요. 골목. 누구 힐 밴인데? 디바 힐 밴.
윈선, 윈선, 윈선.
이 층 백, 이 층 백.
날 가능, 날 가능, 날 가능, 날 가능, 날 가능, 날 가능.
오, 나 초탄 맞췄어.
겐지 필.
겐지 재웠어.
아이고.
아, 포탑이 이걸? 어?
헐, 대가리 따였다.
힐 줬는데? 힐 줬는데? 형 하나 필.
저희 아나님, 아나님 지켜주세요. 아나, 아나만, 제발.
아, 나 잔다. 자, 다 잘랐는데.
어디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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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자.
어쩔 수 없.
겐지 반피, 겐지 반피.
겐지 넘어갔어.
야, 저거 넘어갈 수 있네, 저.
어, 야, 이거 살았는데? <laughs>
어, 살았어 그걸?
살았어?
우리 손동기 타지 마요 일단 지금.
네, 저 안 탔어요.
나 이번에 솔, 목표 목표대 나 전술 조종형 있어.
미안 이거 근데
디바 재우고 드릴게요.
아 하지마.
디바 재울 수 있으면 재우고 드릴게. 안 되면 그냥 윈스턴 주고. 못 재웠다. 우리 아나일.
나이스 윈스턴.
디바로 필, 디바로 필.
아? 야, 윈스턴 넘어갔다. 순동이 찾아라.
윈스턴 어디 가냐?
윈스턴 찾... 개피.
나이스 윈스턴 컷.
안 쓸게요 이번 턴에.
야 저기 다 다서놓게 존나 잘 들어가는데.
안 죽어 이 새끼야?
어, 우리 겐지님 죽겠는데? 어떡해?
야, 이거 아니지.
안 죽었.
몇 명?
꺼버렸어.
야야야야야.
야 순동기 타고 와. 순동기 타러 가.
아, 야, 근데 궁 또 찼거든 나 벌써.
재웠어, 재웠어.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겐지 컷.
이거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석양 어디야?
잘랐어. 맥클 잘랐어. 이걸 솔저가?
이걸 솔저가?
이열 솔저 존나 잘해.
저희 순간이동기 부서지고 있어요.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아, 필이야.
빵이야.
야 순동기 빠졌어. 순동기 깨졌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잡지마, 잡지마, 잡지마.
잡지마!
아 잡아야 돼. 잡아. 아예 잡지 말까?
야, 키워 키워. 또 궁 채워 또 궁 채워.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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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
재웠어. 못 재웠다. 왜 안 재웠어? 이거 왜 안 자?
아, 저거 못 죽인다.
야 겐지 일 배 나.
겐지 일 벤, 겐지 필, 겐지 필.
잡았어. 아, 미안. 한 대밖에 못 맞췄다.
메르시 숨어 있을게요. 알아서 죽으세요.
네네.
아, 알아서 죽으래. 안 죽을 안 죽는데?
안 죽어도 되는데 근데.
아, 안 죽으면 좋고. 죽을 거면
아나, 아나,
나, 나 괜찮아.
이쁘게 죽고.
아나, 아나 일 한 번 주고, 아나 일 한 번 주고.
말해줘.
아, 오케이, 오케이.
야 나 물렸다.
가자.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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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우와, 야, 뭐야 이거?
야 나 잘렸어.
미안, 나, 나 죽었어. 나 영검했는데? 와.
슬슬 살려야 될 거야. 야 순동기 있다.
슬슬 살려야 될 것 같은데.
어? 나노 안 빠짐, 나노 안 빠짐.
오 메르시 나이스.
야, 윈선 볼게.
좋아.
윈선 개피야.
재웠어, 깨우지 마. 못 재웠네. 어, 쏘리.
거점 정면 안 있어요.
야 윈스턴 딸피란 사람.
거점 정면 안 와.
아, 아나 존나
윈스턴 딸피란 사람 나와.
다 있다, 다 있다.
잘해 쟤.
우리 아나 쪽에 겐지.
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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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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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이거는 루시우 가능?
야타 루시우 go go.
어, 야, 루, 루시오, 루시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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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타 루시오.
와, 이 사람 윈선 그냥 주지? 이 사람 와이드 세븐 형 윈선 할래?
일단 해.
윈선 가자.
삼 딜 갈래요?
그리고 이거, 이거만 또 시비하면 진짜 찾아간다.
삼 딜 가도 되지 않아?
힘들고? 힘들고?
우리, 우리 루시오 야타야.
삼대고? 힘들고? 나 파라 해줄 수 있어. 너 뭐 할래, 현수야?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솔저 가능.
루시오 야타라 삼 딜이 더 좋을 것 같아.
와, 예, 근데 지지는 않긴 했는데 아나 잘한다 진짜. 대단한데?
음, 아나, 아나 좀 한다.
근데 쟤네 진짜 존나 빡치겠다.
아나는 나보다 잘해.
어쩔 수 없어. 이게 지네도 대리 돌리는데 뭐 대리 만난다고 운명이야, 운명.
진짜 빡치겠다 쟤네.
받아들여야 돼.
나는 뭐 매물 이런 게 아니라 친구 거라서.
우리는 그걸 재우네.
아, 내가 저 아나한테 배워야 돼.
근데 그만큼 진짜 재우기 힘든 건데. 머리 위에서 뚝 떨어지는 거야.
와, 이거 루나틱 조합이다. 신기하다.
여기서 할 수 없는 조합입니다, 원래는.
여기선 할 수 없는 조합이에요.
그러게요. 제가 이걸 해보게 될 줄은 몰랐네요.
<laughs>
<laughs> 레벨 육백 찍었는데 해볼 수도 있지.
아, 아, 육백 주제에
이제 해봐야죠.
육, 육, 육백에 플랫.
풀딱임.
아, 왜?
죄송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예, 아예 저 이번 시즌 그랜드 마스터 갈 거예요.
계속 하면 올라올 수 있습니다, 힐러.
네!
아, 좋아요.
위에서 보겠습니다.
오, 진해.
오면 친추.
오멘 친추.
<laughs> 저거.
개홀때리네. 메르, 아, 이제 크래커 근데 제일 친추창에 메르시로 막 사천백 찍은 애들 많아요, 여자애들. 진짜 잘합니다.
한조, 와우.
한조 있다. 와, 나 끔살당할 뻔했어.
힐러 유저 봐.
끔살 당할 뻔.
맥크리만 한다. 저 사람도 루시오 유저예요.
저 루시 원챔임. 호그 부조화 이 층에.
나 들어왔음.
루시오 충임, 루시오 충. 야, 머물래, 머물래.
어, 메르시, 메르시.
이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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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로고 깨진다. 디바 로고 개피.
야, 끌렸다. 씨발.
야, 메르시 개피. 메르시 컷.
한조 부조화.
야, 아나 가자. 위에 아나 있다. 야, 이
호그 위에 호그 있어.
그러니까
존나 잘해.
우리 힐러 물려요.
잘해봤자 죽었어? 야, 솔져, 솔져.
솔저 부조화. 솔저 반피.
컷. 야, 우리 호그 어디 있던데?
호그, 호그, 호그.
호그 부조화, 호그 부조화, 호그 부조화.
호그 부조화, 호그 부조화.
아, 이 층에 한, 이 층 한조, 이 층 한조 부조화, 이 층 한조 부조화.
한조, 한조 볼게, 그냥.
솔저 필, 한조 필, 한조 필.
한조 필.
한조 잡았거든?
생체장 좀, 생체장 좀.
야, 이거 또 끌려. 아니, 씨발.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루시오 부조화, 루시오 부조화.
아다리 제대로 맞네.
루시오 컷.
디바 부조화.
디바 컷.
송하나, 송하나.
컷.
수고요.
아, 호그 아다리 지린다, 진짜.
망아테 키오쿠라이.
나이스.
우왕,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야, 축하해요.
고생하셨어요, 다들.
아, 쟤 안 올라갔으면 어떡하지?
다이아 간다고?
아, 그럼 개오반데.
다이아감?
안 올라갈 것 같은데?
에이, 설, 설마.
친구들아, 바로 돌리자.
사십사 점이에요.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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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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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제발.
이구구일.
와일드 세븐 다이아 가는 거 아니야?
첨 크래커 한번 해줄까?
와, 구 점.
아, 예.
같이 할래?
와, 이거 솔저임?
까비.
<laughs>
솔저 이거 싫어?
들어가 다 했지.
이거, 이거 내가 뽕 준 거잖아.
아, 그거야? 아. 아, 야, 야, 순간이동기 저기 있었냐? 씨.
야, 저기 있었어요.
씨.
상대 디바가 마크를 못했네.
순간이동. 야, 순간이동이 저기까지.